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부동산 투자 황부자 진행의 강주리입니다. 올 하반기부터 내년 말까지 전국에서 50조 원이 넘는 토지 보상금이 풀릴 전망이라고 합니다. 특히 3기 신도시를 비롯한 경기 수도권에서 40조 원이 넘는 보상금이 좀 풀릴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사상 최대 토지 보상금이 좀 시장에 유입이 되면서 아무래도 집값 상승이 좀 불가피하지 않을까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이러한 시장 흐름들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황부자와 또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01-3153-2600번과 013-3366-0110번 각각 열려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 하실 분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황스인베스트의 박세준 팀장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황스인베스트 박세준입니다. 요즘 이 비규제 지역에 해당이 되는 이 수도권의 지역들, 뭐 김포라든지 파주 굉장히 다양한 지역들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바로 이 김포 지역과 투기 과열지구로 묶였지만 이 수익형 부동산으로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이 청라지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각기 다른 두 지역을 소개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지역부터 저희가 화면을 통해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경기도 김포시 비조정 지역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텔입니다. 시세는요, 지식산업센터는 1억 6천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 오피스텔은 1억 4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으로 각각 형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지역 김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저희가 규제를 발표하면서 다양한 투기 과열 지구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그중에서도 비껴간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곳 많은 분들이 좀 주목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추천 포인트 한번 짚어볼까요?
네, 현재 이 김포 같은 경우는 비조정 지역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조정 지역이 될 수도 있다라는 관점을 보았을 때 기존에 이 조정 지역 이 규제 정책의 제일 첫 번째가 바로 갭투자를 막기 위한 것들인데, 자, 그렇게 되면 이 수익형 부동산들은 어떤 것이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김포시 비조정 지역이고요. 유형은 오늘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텔 이 두 가지의 투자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시세는 지식산업센터는 1억 6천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 정도를 하고 있고요. 오피스텔은 1억 4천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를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추천 포인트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6.17 부동산 규제 정책에 따라서 바로 이 수익형 부동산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것이고요. 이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뭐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오피스, 오피스텔 등 다양한 이 수익형 부동산 종목들이 있는데, 자, 부동산 종목들은 바로 이 대출 규제의 간섭이 없기 때문에 소액으로 높은 수익률을 창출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앞으로 하셔야 하실 분들, 뭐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갭투자보다는 이 수익형 부동산에 아무래도 비중을 좀 더 크게 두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세 번째로는 종합부동산세, 바로 종부세라든지 취득세라든지 법인세 등 많은 세금 혜택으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네 번째로는 지역적으로 비조정 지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규제 정책을 현재 피할 수 있겠고요. 최근 규제 정책 이후에 이 주거 공간뿐만 아니라 모든 부동산 매매 금액이 많이 올랐다라고 좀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김포 같은 경우는 주거 지역인 아파트가 벌써 한 주 만에 뭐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올랐다라고 하고요. 추가적으로 이 상가 같은 경우도 정말 몇 억이 오를 만큼 굉장히 빠르게 현재 이 가격 자체가 오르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김포 비조정 지역 안에서 수익형 부동산을 할 수 있는 곳은 좀 한정적이다라고 좀 보실 수 있겠는데요. 자, 이유는 뭐 풍무동이라든지 많은 인구가 현재 상주를 하고 있는 곳들도 있지만 앞으로 유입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거나 이 주거 환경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 인구 유입이 많아질 이런 지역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즉 인구 밀집도가 높거나 앞으로 유입률이 높은 지역들이 바로 이 구래지구와 고촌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이 구래지구에는 지식산업센터, 고촌에는 오피스텔에 대해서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포인트가 6가지나 됩니다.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도 좀 뉴스를 보니까 이번에 이 김포가 조정지역, 규제지역에서 좀 제외가 되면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지 주변의 입지 환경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이 입지에 대해서 먼저 이 구래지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구래지구 근처는 바로 이 구래역과 양촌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구래역에서 양촌역 사이에는 바로 이 중심상업시설이 현재 있고요. 그리고 이 지식산업센터 공급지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지식산업센터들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것인데, 자, 이곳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뭐 얘기가 와전이 될 수도 있지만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지식산업센터는 내가 사업을 하고 있거나 어떠한 이 사업체가 있는 경우에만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아닙니다. 일반인들도, 일반 사람들도 충분히 투자를 할 수 있는 투자 종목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식산업센터는 타 수익형 부동산보다는 아무래도 이 수익률 자체가 좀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일반인들 분들께서 유입을 현재 하고 있고 이 투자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주변 자체에는 배후수요 사업지 인근에는 9만 7천 명이라는 인구가 앞으로 주변에 많이 들어올 예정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곳의 기반 시설을 좀 따져보자면 한강 신도시 최대 중심 산업지가 지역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주거지 인접과 기반 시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고요. 배후 수요 같은 경우는 뭐 김포 골드밸리라든지 항공산업단지라든지 검단산업단지, 거기다 대곡면과 통진면에 기업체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인데 그 주변의 자체가 바로 뭐 양촌산업단지라든지 학운산업단지 등 다양한 산업단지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이 주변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주거 환경들이 되어 있던 곳이 아니라 이 공업지역이라든지 상업지역 자체들이 많아서 뭐 제조업이라든지 공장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출퇴근을 하면서 주변에 이 주거 환경이 들어서기 때문에 많은 인구가 유입이 현재 된 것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구래지구 완료 단계의 한강신도시 최대 중심 상권인데요. 현재 이 한강신도시 내에서도 위락시설이나 뭐 일종 뭐 상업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는 지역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구래역이라든지 양촌역의 구래지구로 많이 몰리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경우에 지식산업센터는 현재 들어서고 있고, 그리고 추후에 많은 사업체들이 이전을 하기 때문에 이전을 통해서 많은 세금이라든지 혜택들이 있어서 많이 이전을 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 투자를 하고 현재 진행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많은 수익률 창출로 인해서 굉장히 핫한 지역으로 거듭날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이 고촌입니다. 고촌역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김포 골드라인의 이 지하철역이 현재 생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김포 골드라인 같은 경우는 9호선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울의 접근성 역시 굉장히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이 고촌 주변은 한 가지를 딱 보시면 될 것이 바로 이 고촌 복합개발 사업지입니다. 고촌 복합개발 사업지 자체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발전, 이 복합단지 자체가 들어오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기업 유치라든지 굉장히 많은 호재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이 고촌 역세권 주변으로 굉장히 핫해진다라는 것이고, 이런 많은 일자리 창출과 더불어 1인 가구 수요 역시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 분양가라든지 매매 금액 자체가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 지어지는 것들에 비하면은 앞으로 굉장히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지역이라는 것이겠죠. 자, 추가적으로 서울 외곽순환도로라든지 뭐 주변의 공항철도, 기타 다양한 이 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등 다양한 이 도로들을 이용을 해서 서울 접근성뿐만 아니라 주변에 일산이라든지 파주 등 다양한 주요 업무단지로도 이 진출입이 굉장히 빠르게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김포 자체의 부동산 투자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잠시 후에 호재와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곳에 저희가 입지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구래역과 양촌역 인근을 분석을 해봤고요. 두 번째 지도는 고천역 인근을 분석을 해봤으니까 각각의 특징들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자, 이 주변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고 어떤 호재들이 좀 떠오르고 있는지도 분석해볼 필요가 있겠죠.
네, 현재 이 김포 하면 이 김포 주변에 많은 도시들도 있습니다. 이 도시들에 좀 비교를 해보자면 인구 감소가 된 지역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김포는 전체적으로 인구가 많이 올랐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봤을 때 아무래도 저평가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뭐 주거 환경이라든지 많은 것들이 좀 매매 금액 등이 저렴했기 때문에 많은 인구들이 유입이 됐었고 앞으로 많이 이제 오를 날만 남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현재 이 5년 전 정도를 보면 15년 12월 달에는 세대수가 뭐 13만 세대, 거기다 인구는 34만 9천 명 정도, 약 35만 명 정도였습니다. 현재 2020년 5월 달에 보니까 5월 달에는 벌써 세대수가 굉장히 많이 늘었죠. 17,972세대, 인구는 44만 7천 명 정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현재 김포는 구청이 없습니다. 구가 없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뭐 세심하게 관리가 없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하지만 앞으로 인구가 50명이 넘어가게 되면 이 행정타운이죠. 바로 이 구청이라든지 구가 나눠짐과 동시에 많은 이 부동산 쪽으로도 영향을 수혜를 특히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라는 것은 바로 이 정부에서 공장이라든지 창고, 사무실 등을 이용을 해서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자에게 나라에서, 국가에서 혜택을 주기 위해 만든 아파트형 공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지식산업센터는 아무래도 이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요즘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지식산업센터의 장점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 필요성이 있겠죠. 첫 번째로 대출 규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금융 담보대출의 감정가의 약 80% 정도가 대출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2금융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요즘 저금리 시대니까 이 저금리로 받으면서 이 대출 금액 자체는 약 90%까지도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자, 거기다 그렇게 되면 이 투자 비용이 상당히 적어지고 한 구좌를 분양받는데 최소 비용은 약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라든지 뭐 기타 뭐 아파트 청약을 하실 때라든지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것이고요. 6.17 부동산 정책으로 많은 투자자 보유세 부담이 많이 크죠. 하지만 이 정책적으로 이 종부세 우려는 크게 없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임대 수익률이 일반 오피스텔이라든지 주택보다 월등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임대 물건 면적도 임대 금액이 사업자를 통해서 지불을 하기 때문인데요. 거기다 이 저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대출 레버리지를 잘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더욱더 이 수익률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급 제한으로 인한 이 희소성이라든지 안정성 역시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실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이 지식산업센터 자체는 용도 제한으로 들어갑니다. 쉽게 얘기해서 뭐 1종이라든지 2종, 3종 주거 지역에는 거의 뭐 지어지지도 않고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같은 지역에서는 많은 건물이 들어설 수 없고 희소성이 높아지고 기업 자체가 들어오면 쉽게 전출이 어렵죠. 뭐 기업 자체가 뭐 임차인으로 들어오게 되면 5년에서 10년 정도 계약을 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대까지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 전매 제한 역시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바로 이 지식산업센터는 전매 제한이 없어서 매도에 대한 부담이 크게 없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오피스텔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오피스와 호텔의 합성어입니다. 바로 이 주 용도가 업무 시설이지만 주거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건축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이 역시도 대출 규제가 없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대출 레버리지가 높기 때문에 바로 실투자금은 적고 수익률은 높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오피스텔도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부가세 환급을 받게 되고, 주택 임대사업자를 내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주택에 해당은 하지만 취득세를 감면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파트 청약을 하는 데 있어서는 무주택에 대해서 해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죠. 뭐 다른 사람들이 1가구 1주택인데 청약을 하는 것들보다는 오피스를 갖고 있으면서 청약을 넣었을 때 훨씬 더 유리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이 안정적인 수익은 물론이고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차익이냐면 많은 오피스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차익이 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역세권이라든지 업무 중심지, 상업 중심지 등 다양하게 있는데 현재 이 역세권에 대해서 오피스텔들이 그래도 차익형을 많이 남긴다는 것을 봤을 때 될 수 있으면 투자 선정 지역으로는 이 역세권, 초역세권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 이 호재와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좀 저평가되어 있었던 이 김포가 좀 날이 갈수록 가치가 상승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을 저희가 각각 만나보고 있는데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봤거든요. 주변에 호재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현재 이 김포 자체에 현재 지식산업센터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많은 분들의 투자로 인해서 현재 이 1군 건설사죠. 1군 건설사에서 지식산업센터들을 많이 짓고 있다라는 것인데, 현재 이 지식산업센터의 증가 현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전국 지식산업센터 승인 현황입니다. 현재 1119개의 개소가 현재 승인이 돼 있습니다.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이 지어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 지식산업센터 역시 고르실 때 투자를 하실 지역이나 이 선정을 하는 물건을 보셨을 때 역세권 350m 내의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좀 알아보시라는 것입니다. 자, 이유는 아무래도 지식산업센터는 뭐 도로 환경도 줘야 되고 뭐 화물이 들어서야 되고 이렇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출퇴근을 하는 사람들께서는 지하철 역이 이 초역세권 주변이 아무래도 투자를 하셨을 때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이 지식산업센터 350m 내의 역세권에 해당이 되고 있고요. 이 김포의 지식산업센터 자체가 추가적으로 이 주거생활 인프라까지도 굉장히 우수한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구래지구에 대한 지식산업센터가 아무래도 앞으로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현재 김포시 사업체라든지 종사자에 대해서 이 증가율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성도 있겠죠. 현재 이 김포시 사업체라든지 이 종사자 수의 증가율을 이 표로 보시게 되면 바로 사업체 같은 경우는 12년도에는 뭐 2만 개 정도밖에 안 됐지만 현재 뭐 18년도에는 31,385개 정도가 됐고 현재는 뭐 35,000개 이상이 앞으로 들어선다라고 합니다. 거기다 이 종사자 수 역시 현재는 뭐 16만 5천 명 정도, 앞으로는 한 17만 정도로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증감률 자체가 굉장히 높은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이 지식산업센터 자체에는 바로 제조업이라든지 도소매, 기타 등등 많은 사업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사업체 이전도 하시고 많은 분들께서 투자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재입니다. 바로 GTX D 노선이라든지 교통 그리고 개발 계획이 있는데요. GTX 노선은 뭐 현재 D 노선 같은 경우는 확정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현재 진행 상황은 사전 타당성 조사 중에 있다라는 것이고 현재 뭐 서울이라든지 인천이라든지 김포 주변에서 많은 현재 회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 뭐 유력하다, 김포가 유력하다라고 현재 상황으로 나와 있고요. 추가적으로 지하철 5호선 연장이라든지 지하철 인천 2호선 연장 등 다양한 이 교통 호재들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이 교통, 바로 고속도로입니다. 아무래도 지식산업센터 주변에는 고속도로가 좀 인근에 있고 화물이 아무래도 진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진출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교통 고속도로에 대한 호재들도 굉장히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양 강화 고속도로 그리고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 서창에서 김포까지 가는 남동공단에서 김포까지 가는 고속도로 등 굉장히 다양한 고속도로가 앞으로 교통 호재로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개발 계획은 현재 대곶 ECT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약 156만 평, 굉장히 큰 곳에 이 대곶리에 이 주거 환경이라든지 각종 인프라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인구 유입은 그만큼 많아질 뿐더러 주변 일자리 창출로 인해서 부동산 쪽으로 굉장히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오늘 이 고천 오피스텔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고천지구의 복합개발이라는 것이 아무래도 이 주변의 호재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 이 복합개발 사업이 어떤 것이냐? 바로 문화관광 전략기지, 첨단 특화시설과 융복합된 단지를 조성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취지 자체는 바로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을 한다라는 것이고요. 1지구와 2지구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1지구에는 문화산업이라든지 의료관광, 첨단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와서 이곳에 일자리 창출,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많이 하겠다라는 것이고요. 2지구는 빅데이터 회사라든지 융합 시스템, IT시설 등 기업 유치 자체를 굉장히 많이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주변 자체에 아무래도 많은 것들의 내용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일자리 창출로 인해서 아무래도 주거지 안정화 그리고 문화관광시설 유치 등 복합 진행에 대해서 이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것이고, 추가적으로 이 고촌 복합 개발로 인해서 아무래도 수혜지 자체는 고촌 역세권의 초역세권 주변이 이 대체적으로 부동산적으로 크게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 이 추천 체크 포인트와 이 가격에 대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인구 유입 증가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것 자체가 좀 단순 증가가 아니라 사업체 수가 늘어나면서 종사자가 자연스럽게 좀 늘어난다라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호재 한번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체크포인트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바로 이 차익형 부동산, 일명 갭투자와 수익형 부동산, 월세 투자를 비교를 잘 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수익률이 최소 10% 이상 되는, 그러니까 수익형 부동산에서는 뭐 많습니다. 3%라든지 5%에 되는 이 수익률의 부동산 투자들이 많은데 최소 10% 이상 되는 물건들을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변에 동일한 물건 경제성, 희소성, 특수성과 환금성이 잘 갖춰져 있는 물건인지를 꼭 알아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번째로는 부동산 규제 그리고 부동산 정책에 간섭이 없으면서 최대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물건들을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김포시를 분석을 하고 있지만 그중에서도 지식산업센터 오피스 이 두 곳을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각각 잘 비교해서 좀 설명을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체크포인트 짚어봤으니까 이번엔 이 각각의 금액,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김포 비조정지역의 지식산업센터 시세입니다. 1억 6천에서 1억 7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식산업센터는 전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월세만 존재합니다. 월세 했을 때 임대금액은 1천만 원에서 월 70만 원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대출은 1억 2,800만 원, 1억 3,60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겠고, 이곳은 아무래도 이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한 1천만 원 정도에서 1,200만 원 정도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시게 되면 환급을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실투자금은 1,200만 원에서 1,400만 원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고촌역 주변으로 1억 4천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현재 이 전세를 했을 경우에는 1억 1천에서 1억 2천만 원. 자, 이 전세를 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세를 했을 경우에는 주택임대 사업자를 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은 2천만 원에서 한 3천만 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세를 했을 경우에는 보증금 1천만 원에서 월 60만 원, 대출 금액은 9,800에서 1억 500만 원. 아무래도 월세 같은 경우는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면 부가세 환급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시게 되면 부가세 환급은 약 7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 굉장히 소액입니다. 2,500에서 2,800만 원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각각 모두 이제 어떻게 좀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 자세한 설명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혹시 또 궁금하신 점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이럴 때는 저희가 전화 문자 활짝 열어놨거든요. 02-3153-2600번과 013-3366-0110번으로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지역도 바로 만나볼게요.